안녕하세요.
맞겠다.
응.
처음에 큰 줄 알았는데.
할머나, 예건아, 할머니랑 같이 살래?
이거나 할머니가 들고 간단다 아니.
예건이 호주머니 넣어가 본다. 네 할머니 가방에 들어갈래? 응, 근데. 아, 근데.
<laughs> 할머니 따라가.
응, 어,
왠지 니랑 좀 잘 맞을 것 같다, 야.
<laughs> 할머니 가방에 쏙 들어가고.
폭풍 옹알이 누가 이기나 해봐라.
응? 응? 어이구. 우리 애들 있지? 응. 아이고.
아, 그래.
응. 보통 근데 어머나 막 물고 난리.
교회 갔는데도 안 울더라.
아, 진짜?
응. 이거 하면은 닌 진짜 곰이네, 곰.
곰 세 마리가 부뚜막에
곰 한 마리. 까꿍.
애근이를 갖고 놀아야 갖고 놀아. 그래 그래 그래.
우리 예쁜 예건이 여기 있지요.
됐다, 떨어지겠다.
할머니, 할머니.
예, 그게 아니고 엉망이라.
응 해봐라.
예건이 까꿍 여기 보세요. 백일 축하합니다. 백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예건이 백일 축하합니다. 백일 축하해.
내 들고 있을게, 저로.